예, 잠시 후 한화 이글스와 두산 베어스 두 팀 간의 맞대결이 이곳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두산 베어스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마운드에는 문동주 선수입니다. 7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두산의 공격은 선두타자 안재석 선수입니다.
지금은 이제 정말 한 점 싸움입니다.
받아쳤습니다. 3루수 잡았습니다. 1루에서 아웃, 원아웃. 타석의 2번 타자 김종국 선수입니다. 시즌 2할 9푼 1개의 홈런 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투구 보겠습니다. 낮았습니다. 원볼. 2구 맞겠습니다. 2구는 파울.
지금 스윙을 보면 변화구를 노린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 3구를 지켜봤는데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 1-2.
결국은 슬라이더의 타이밍을 전혀 맞추질 못했습니다.
높게 하나 빼봤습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지금은 투수가 유인구로 참 좋은 공을 던졌는데 타자가 정말 잘 참았어요.
2루수가 잡았습니다. 투아웃. 다음 타자는 케이브 선수입니다. 아직까지 안타를 허용하지 않고 있는 문동주 선수입니다. 초구는 바깥쪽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2.
일단 카운트를 유리하게 잡았습니다. 역시 공을 잘 때리려면 공을 끝까지 봐야 합니다.
4구 맞겠습니다. 1-2의 카운트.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3아웃.
또다시 먹힌 타구가 나왔어요. 지금은요. 타자들이 전체적으로 정타를 지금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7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김혜성 선수입니다.
어느새 오늘 경기가 한 점 승부의 격이 짙어지네요.
1루에서 아웃. 타석에는 박재홍 선수입니다. 투구 보겠습니다. 1루 쪽 1루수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3번 타자 로마이어 선수입니다.
초구 때렸는데요. 2루수 잡았고요. 3아웃. 양팀 점수 없습니다. 8회 초로 가겠습니다. 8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두산의 공격은 선두타자 박민우 선수입니다. 시즌 3할 3푼 3리 1개의 홈런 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는 헛스윙. 2구 맞겠습니다. 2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2. 3구 맞겠습니다. 바깥쪽으로 빠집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4구 맞겠습니다. 4구를 때렸습니다. 좌익수가 잡겠다는 신호. 후세가 잡았습니다. 5번 타자 김상훈 선수입니다. 시즌 4할 2푼 3리 3개의 홈런 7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바깥쪽 빠졌습니다. 원볼. 2구 맞겠습니다. 변화구 잘 참아냈습니다. 2볼.
지금 공은 슬라이더였는데 약간 빠졌습니다.
3구 빠른 공 스트라이크. 2볼 1 스트라이크.
저 정도 들어가면 타자는 정말 꼼짝 못하죠.
잘 참아내면서 3볼 1 스트라이크. 3-1. 5구 때립니다. 유격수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6번 타자 허경민 선수입니다. 시즌 4할 5푼 5리 1개의 홈런 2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깥쪽 스트라이크 꽂아 넣네요. 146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초구부터 상당히 힘있는 공이 들어옵니다.
2구는 변화구로 카운트를 잡습니다. 스트라이크 2.
낮게 낮게 제구가 지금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3구 빠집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140km대 후반에 빠른 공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양팀 점수 없습니다. 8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 이만수 선수입니다. 시즌 4할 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2구 맞겠습니다. 때렸습니다만 약간 밀렸습니다. 파울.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우중간 쪽으로 갑니다. 담장까지 넘어갑니다.
갑니다. 한화 이글스의 4번 타자 솔로포 이만수.
맞는 순간 100% 넘어갔다고 판단할 수 있는 정말 훌쩍 넘어간 타구예요.
5번 타자 호세 선수입니다. 1개의 홈런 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유리하게 카운트 가져갑니다.
아, 지금도 패스트볼에 힘이 느껴집니다.
변화구 스윙 삼진! 첫 탈삼진을 잡아내면서 첫 아웃카운트를 올려놨습니다. 타석에는 알테어 선수입니다. 시즌 3할 3푼 3리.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
타석에는 대타 브룸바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초구는 몸쪽 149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스윙 149km 빠른 공.
일단은 빠른 공 두 개로 카운트를 유리하게 잡았습니다.
3구 삼진! 두 타자 연속 삼진! 타석의 7번 타자 김태균 선수입니다. 1개의 홈런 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 돌려봅니다. 헛스윙. 몸쪽 떨어지는 변화구 스트라이크 2. 3구 맞겠습니다. 스윙 삼진아웃!
아웃카운트 3개를 모두 삼진으로 돌려세웁니다.
스코어는 1대0 한 점 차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9회 초로 가겠습니다. 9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자, 두산은 아직까지 안타를 만들지 못하고 있고요. 두산의 공격은 선두타자 김윤환 선수입니다. 시즌 5할 2개의 홈런 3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박재영이 잡았습니다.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타석의 8번 타자 양의지 선수입니다. 1개의 홈런 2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갑니다. 이번엔 왼쪽 갑니다. 큰 타구 좌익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담장 넘어갑니다. 솔로포 양의지. 9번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 시즌 5할 5푼 6리. 초구입니다. 좌중간 약간 치우친 타구인데요. 좌익수 호세가 이동합니다. 호세가 잡았습니다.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타석의 1번 타자 안재석 선수입니다. 초구 우중간 쪽 타구입니다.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2번 타자 김종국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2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 때립니다. 2루수 3아웃. 스코어는 1대1 동점. 9회 말로 갑니다. 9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8번 타자 박성민 선수입니다. 시즌 2할 5푼. 약간 밀렸습니다. 파울.
참기 매우 까다로운 코스로 들어왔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2구는 몸쪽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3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잘 맞은 타구인데 원아웃 됐습니다.
히팅 포인트는 괜찮았어요.
9번 타자 장종훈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헛스윙! 타이밍 맞추지 못합니다. 2구 맞겠습니다. 몸쪽 떨어지는 변화구 스트라이크 2. 3구 맞겠습니다. 3구 때립니다. 우익수 잡았습니다.
지금은 두 타자 모두 3구 승부입니다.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 1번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유격수 쪽 땅볼이었습니다. 초구는 볼, 원볼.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
대타 클락 선수입니다. 시즌 2할 5푼. 초구입니다.
지금은 아픈 부위를 맞았어요. 다행히도 보호대와 연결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통증은 덜할 것 같습니다.
몸에 맞았습니다. 다음 타자는 박재홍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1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투아웃, 주자는 1루. 초구 돌려봅니다. 헛스윙. 변화구의 헛스윙. 스트라이크 2. 3구째 몸쪽 공의 스윙 삼진아웃.
지금 공이 체인지업이거든요. 스트라이크 존에서 떨어지니까 타자 입장에서는 안 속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경기 무승부로 종료됐다는 소식과 함께.